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대중소입니다.
대중소입니다. <laughs> 소개하시죠.
네, 오늘 먹을 떡볶이는요, 청주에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안다는 청주 시내에
위치한.
위치한 소문난 부부 떡볶이입니다. 요즘 너무 유명해지고 있어서 그 전에 저희가 빨리 소문 내보자 해서 이 떡볶이를 먹방을 시작을 했습니다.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양배추를 위에다 올려주시는데 저희는 포장이라 따로 달라고 했습니다. 양배추가 늦을까봐.
여기 양배추 주시죠.
그래서 이제 소분하겠습니다. 양배추를. 됐어. 자, 이건 제 거고요.
오케이. 빨리 먹고 싶어.
나머지는 이제 다 제 겁니다. 나이스. 오케이. 자, 이제부터 부부 떡볶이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.
맛있게
잘
잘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밀키스는 언제 따라 주실 거죠?
한창 매울 때.
아, 한참 매울 때?
저 같은 경우는 매운 걸 좀 잘 못 먹기 때문에 이 같이 주신 양배추가 진짜 좋아요.
근데 양배추 때문에 좀 덜 맵긴 하네.
예. 참 매너가 없네. 식사 속도를 좀 맞춰야지.
그니까.
저 배불러가지고.
근데 대는 먹고 있는 건가?
한창 먹었어요. <laughs> 좋아.
<coughs> 뭐?
밀키스 타임!
밀키스.
이 집은 맵기를 안 줄이지.
몇 개는 안 줄여도 생양배추 주니까.
진짜 맛있어.
아, 진짜.
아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생양배추를 더 달라고 하시면 돼요.
그치, 그치. 떡볶이 찍어서.
김말이. 역시 튀김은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.
자주 먹는 것들 있잖아. 떡이라든지 같은 것들보다 옛날에 문방구 앞에서 파는 떡볶이 맛 딱 그 맛.
미안한데 그거 먹으면 피카츄 돈가스 하나 먹어야 돼.
아,
나는 여태까지 살면서 떡볶이 싫다는 사람은 못 봤어. 나 싫어.
우리 엄마, 우리 엄마.
난 너 싫어. 아, 여러분 좀 매콤합니다. 계속 먹으면.
저는 식사가 끝났습니다.
대중소랑 식사 시간이 다를 수가 있어요.
네.
진짜 매워.
양배추를 더 주셔도 돼요. 왕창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들어왔어. 싱싱해.
아삭아삭하고 쫄깃하고 오죠.
그리고 묻혀있던 게 아니라 쉽게 안 죽어, 숨이.
어, 맞아.
끝까지 아삭해서 좋아.
숨을 쉬어?
식사 다 끝났으니까.
오호, 오호, 아직 식사하시는데.
오. 아, 그럼 나도 식사가 끝났으니까.
오호, 이것들 그냥.
아휴.
아, 흘렸다. 아.